안녕하세요. 오늘은 구하기 힘든 변환의 가면 프로모션을 한번 뜯어볼 거예요. 뜯는 방법은 일단 이렇게 해서 박스를 이렇게 여기서 이게 두 개예요. 지금 이렇게 빼고 이 홈으로 살짝살짝 해주면 이게 여기에 카드들을 오백 장을 보관할 수 있는 통이래요. 그리고 여기 뒤에 확장, 이게 뒤에 있는 초록색 카드, 이게 제일 좋은 거래요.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잠깐만, 어이. 잠깐만요. 콘치, 모래 두더지, 드래곤, 과미르, 포차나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는 과사삭 벌레, 포차나, 총롱순, 부르릉, 부르르릉, 히드런, 히드런, 히, 여러분 히드런 나왔습니다. 히드런. 다음 카드를 뜯어볼게요. 먼저 눈꼬마, 차다스, 차다스, 에몽가, 어, 고릴타, 수안나가 나왔네요. 다음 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삐삐, 복, 가, 가, 가보리, 해너츠, 무쇠 보따리, 무쇠 보따리, 과미르가 나왔습니다.
먼저 럭키, 미다네, 무장조, 팔자크, 캥, 갱, 갱도라 나왔습니다. 아직 V가 아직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 다음 만인의 모래, 모래꾸, 발챙이, 맨, 돌핀, 맨, 후딘 이렇게 나왔네요. 다음 카드 눈꼬마, 으라차, 흑나수, 얼음귀신, 눈여화가 나왔습니다. V가 안 나와요, 여러분. 부르르, 에이팜, 융겔라, 어 뭐야, 사나운 버섯 고대, 곤충 채집 세트, 럭키, 왕콘치, 초롱순, 날루, 날루미, 렌트라 이엑스가 나왔습니다. 렌트라 이엑스. 회복은 삼백십이래요. 다음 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다음 카드 과삭벌레 나왔고, 럭키, 왕콘치, 무새, 무새 보따리, 오케이, 오거프 물, 아니 우물의 가면 이 나왔습니다.
오거프.
어. 일단 하나 나왔고, 앞에 그 가면 중에서 오고, 오, 오거품들이 내 모습인데 일단 하나 뽑았어요.
오거프.
칠원, 꼬잉크, 에이파, 부르르릉, 해피너스 이엑스. 갑자기 이엑스들이 많이 나오네요. 럭시오, 볼, 볼피드, 루주라, 칼지, 날루미. 다음, 다음, 마니네, 무장조, 네모비트, 부르릉, 부르르릉, 드래펄트 이엑스가 나왔습니다.
음.
삼백, 회복은 삼백이십. 그 다음, 치정, 꼬링크, 에이팜, 헤라크로스, 기로치가 나왔습니다. 다음, 맨, 맨돌핀, 파오리, 꼬링크, 시유, 오거품, 화덕의 가면이 나왔습니다. 벌써 오거품이 두 마리 나왔어요. 과연 오거품 몇 마리가 나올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나몽룡, 펄꾼, 램프라, 돌핀맨, 팔자크. 팔자크 반짝이는 거 나왔습니다. 곤치, 가보리, 삐삐, 쌀리용, 우거품, 우거품, 별록의 가면. 근데 그냥, 그냥 우거품이네요. 부인 아니에요. 이엑스 아니에요. 그냥 오거품. 파오리, 오이, 볼피드, 호차나, 강철, 강챙이, 고지.
카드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모래꿈, 모래두지, 드랩, 런치, 헤라크로스, 시크의 박스가 나왔습니다. 반짝거린데요? 시크의 박스. 빈티나, 불켜미, 소설, 토설공, 어? 도깨비의 가면, 헤루미 나왔습니다. 램프라, 토설곤, 찌, 찌리삐, 무쇠 보따리, 힐라플로스리가 나왔습니다. 이름 외우기 어렵네요, 포켓몬들이. 꼬, 꼬지보리, 활군, 날루퍼프, 축제 화장, 과미르 나왔습니다. 날룸퍼프, 에몽가, 갱도라, 찌르비크, 헤루미 나왔습니다. 나몽용, 케이시, 시, 슈, 수루챙이, 보스로라, 샹델라, 활, 활구, 잠깐만. 아, 램, 램프라, 과사삭벌레, 부르르릉, 기로치 나왔습니다. 부르르릉, 부르, 부르릉, 모래성이당, 나몽용, 램프라, 우고프 충복 나왔어요. 드레런치, 빈티나, 달마화, 제인타워, 이, 이기후, 거의, 거의 다 했어요, 여러분. 네오비트, 모래꿈, 모래두지, 밀로티, 구리차가 나왔습니다. 이제 두, 열 장 남았습니다. 아직 안 본 거. 우주락, 네, 차네스, 드레런치, 노, 노, 노고청, 날루미. 뭐 제일 좋은 카드가 옵니다. 찌, 찌르비, 체키모, 꼬지보리, 불비, 달마, 사리오. 이제 제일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 이걸 뜯어보겠습니다. 대박 나왔습니다. 미로 카드가 나, 미, 미로? 미로인가? 어, 뭔가 일단 좋은 게 나왔습니다. 한 장. 이런 카드는 한 장만 들어있나 본데요. 이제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